부평 캠프마켓에 대한 종합적인 밑그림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실질적인 공원 조성은 내년에도 힘들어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규모 공원과 식물원, 인천의료원 제이의료원 등 공공시설까지 들어설 부평 캠프마켓. 인천시는 올해 말까지 부평 캠프마켓의 지구단위 계획과 마스터 플랜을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사업 구체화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캠프마켓 조성 사업이 당초 계획대로 추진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올해 말에 끝내려고 합니다. 어, 내년부터는 이제 그 본격적인 그 공원 설계를 시작을 해야겠죠. 공원 설계를 위한 이제 사전 절차를 진행을 해야죠.
시는 캠프마켓에 들어설 예정인 인천의료원 제이의료원과 소방서 등을 지구단위 계획에 추가하고 여기에 따른 건폐율과 용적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용도를 변경해 건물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시는 올해 말까지 해당 용역을 마무리하고 내년부터는 사업을 본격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정작 해당 부서에서는 당장 내년부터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예산. 사업 진행 전에 타당성을 검토해야 하는데 이에 필요한 용역 비용, 즉 예산을 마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년에는 아마 예산 편성하는 절차만 진행이 되고 실질적으로 설계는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나 음. 들어갈 것 같아요.
시의 말대로라면 타당성 용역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사업 진행은 자연스레 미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용역이 최소 십 개월에서 일 년 이상까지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재 진행 중인 비구역 오염토 정화 작업 기간도 이천이십육 년까지입니다. 여기에 지난해 말 반환받은 D구역에서 토양 오염이 발견될 경우 추가로 정화 작업을 해야 합니다. 결국 캠프마켓 사업은 빨라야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내년부터 사업 구체화에 나서기로 했던 인천시. 하지만 여러 이유로 발목이 잡히면서 사업 지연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송효창입니다.